용 딸랑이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갈기 원단이 두 개가 있어요. 원단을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선명한 쪽이 있고 그렇지 않은 쪽이 있어요. 무늬가 선명한 쪽이 원단의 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해주세요. 재단선을 잘 맞춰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재단선 안쪽으로 0.5cm 되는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이 선을 따라서 바느질을 하면 나중에 이제 완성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바느질선을 그리실 때 이렇게 뾰족한 부분, 이런 부분은 정확하게 해주셔야지 나중에 뒤집었을 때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여기 선을 따라서 박음질 해주세요. 이 뾰족한 부분에 바느질을 하실 때는 여기 아까 그려놓은 그 뾰족한 부분까지만 바느질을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바느질을 하시고 방향을 바꿔서 여기서부터 다시 박음질을 시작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지 나중에 모양이 예뻐져요. 여기까지 이제 바느질이 끝났어요. 매듭을 짓겠습니다. 이제 바느질이 끝났으면 여기다 가위집을 이렇게 내줄 거예요. 이렇게 내줄 건데 여기 바느질선이 다치지 않게 여기서 0.2cm 정도 떨어진 부분에 이렇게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바느질선이 끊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뒤집었을 때 예뻐져요. 이렇게 다 했으면 뒤집어 주세요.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세요.